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중고차를 소개한 남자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입니다. 여러분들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 신형 느낌도 나지만 신차 대비 가격도 많이 저렴해지고 디자인까지 예쁜데 승차감까지 좋은 자동차 많이들 고르시잖아요. 오늘이 딱 그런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뒤에 보고 계시는 아우디의 신형 A6 모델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정말 예쁜 신형 디자인으로 출시가 되었기 때문에 많은 인들로 하여금 정말 사랑을 많이 받아온 자동차입니다. 해당 아우디 A6는요, 동급 대비 BMW의 5 시리즈, 벤츠의 E클래스와 비교했을 때 정말 가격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상당한 인기를 많이 끌고 있는 자동차인데요. 또한 첨단 옵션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더욱더 사랑을 많이 받아오고 있는 자동차라고 합니다. 오늘 준비한 자동차가 20년식의 주행거리 2만 킬로밖에 안 뛴 아주 따끈따끈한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2만 킬로라고 하면은 일반인들이 1년에 타는 주행거리라고 합니다. 그만큼 신차 느낌을 아주 잘 살린 모델이 오늘 3천만 원대에 나왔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서둘러서 준비를 하게 되었는데요. 또한 오늘 준비한 자동차가 메탈릭 화이트라는 아주 예쁜 색상과 디자인을 갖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로 인기가 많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차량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보여드리는 차량은 아우디 A6 45 TFSI라는 차량입니다. 전륜구동과 2000cc가 안 되는 엔진을 통해 훌륭한 엔진 효율성과 훌륭한 연비 11.8km, 고속에서는 15km 이상까지 나오는 자동차고요. 전장이 상당히 길어요. 4m 95cm라는 세단급에서도 상당히 긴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실내 공간도 넓게 패밀리카로 사용이 가능하며 1인 신조로 관리가 잘 된 자동차이며 보험 이력 내차 피해 0원, 상대차 피해 0원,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6개월 만키로 동안 안심 세이프티 6로 운행하실 수 있는 자동차이며 신차 출고가가 무려 6,800만 원이나 했던 고가의 자동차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아우디 하면은 먼저 디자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독일 3사를 대표하는 브랜드 아우디, 그 중에서도 견주어줄 모델들은 BMW의 5 시리즈, 벤츠의 E클래스, 아우디의 A6 모델들이 있는데요. 야, 요즘 나오는 자동차들 보면 디자인 정말 가관이 아닙니다. 특히나 BMW의 5 시리즈 정말 돼지코 그릴, 이거 어쩔 거야. 벤츠는 요즘 디자이너들이 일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아우디 A6라는 모델은 진짜 신형 디자인으로 넘어오면서 완벽해졌다라는 평가들이 정말로 많은데요. 전체적으로 둥글한 디자인을 보실 수가 있지만 아우디 특유의 캐릭터 라인이 정말로 잘 살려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단부 쪽으로 내려오면서 정말 균형감 있게 디자인이 잡혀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정말 예뻐진 디자인, 사랑을 많이 받아오는 사랑을 많이 받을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첨단 옵션들이 굉장히 많이 장착이 되어 있는 아우디 A6는요, Adaptive Cruise Control, 앞차방 거리 유지 시스템, 레이더까지도 너무나도 예쁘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전방 카메라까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로 유용하게 쓰실 만한 자동차인 것 같습니다. 전장이 거의 5m에 육박하는 아우디 A6 모델은요, 측면부도 밋밋하지 않게 여러 가지 변화를 많이 준 모델이라고 합니다. 특히나 아래쪽으로 우아하면서 고급스럽지만 스포티한 느낌을 많이 살리기 위해서 캐릭터 라인도 정말 두껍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정말로 예쁜 디자인을 완벽하게 잘 소화해낸 아우디 A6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측면부도 정말 많은 변화가 이루어진 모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테일 램프 자체도 매트리스 빔의 테일 램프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런 방향 지시등 또한 굉장히 세련되게 잘 만들어졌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체적인 컬러 자체가 정말 예쁜 색상의 메탈릭 컬러이기 때문에 정말로 사랑을 많이 받아오는 자동차인 것 같습니다. 트렁크 공간 또한 굉장히 넓게 잘 빠진 모델입니다. 이 세그먼트 중에서도 가장 넓게 잘 빠졌다고 하는 이 아우디 A6의 트렁크 공간은요, 패밀리카로 사용하시기에 손색이 없을 만큼 예쁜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실내 디자인도 정말 신형 느낌을 아주 잘 살린 게 아우디만의 매력 포인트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전체적인 블랙 피아노 재질의 크롬 몰딩 자체가 너무나 예쁘게 자리매김을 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도어 트림 쪽으로 보시는 것처럼 해당 모델이 인테리어 자체를 너무나도 잘 뽑았기 때문에 ambient light 또한 위쪽과 아래쪽 따로 구분해서 만들어놨기 때문에 정말 최신식의 옵션이 첨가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디스플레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스플레이가 특이하게 위쪽 아래쪽 두 가지로 나눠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위쪽으로는 전체적인 미디어 정조 장치를 설명드릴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터치 조작감도 편안하게 잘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한번 보여드리면요, 360도 around view 시스템도 장착이 되어 있지만 3D 버튼을 누르게 되면 와, 이렇게 제가 주차한 공간을 3D로 확인도 가능하다고 할 정도로 굉장히 첨단 장치들이 많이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또한 아래쪽으로는 공조기 시스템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온도를 내리고 올릴 때 이런 식으로 올리고 내릴 수가 있기 때문에 와, 정말 인체공학적으로 잘 만들어진 차량이구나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도 함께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자 파킹과 오토 홀드 기능까지도 함께 부착이 되어 있고요. 계기판도 한번 보여드리면요, 와, 정말로 예뻐진 디스플레이 계기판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내비게이션 화면을 전체 다 계기판에 띄울 수 있기 때문에 운전자한테 아주 유용한 옵션들이 많이 들어가 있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을 통해 고속 주행 시 아주 편안한 주행을 즐길 수가 있고요. 2단계로 조절 가능한 메모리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유용한 옵션들 다 담겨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 준비한 중고차 아우디 신형 A6 모델 어떻게 잘 보셨나요? 제원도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식 주행거리 2만 킬로밖에 안 탄 완전 무사고의 보험 이력 0원짜리 모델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해당 차량이 1인 신조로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다음 차주분도 아주 관리 잘 될 분으로 모시고 싶습니다. 오늘 판매하는 금액 3,890만 원이라는 정말 저렴한 금액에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위쪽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저 세모 김 팀장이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좋게 매일매일 찾아뵐 예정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